안녕하세요, 꽃피우는 시간입니다. 지난번에 저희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어떤 제품을 많이 쓰고 계신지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요. 우선 백 분이 넘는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. 설문 결과로는 일 위 제품이 바로 뿌리솔솔이었는데요. 아무래도 뿌리솔솔이 저희 제품들 중에서 가장 이 오리지널, 이 근본 제품이다 보니 많이 쓰고 계신 것 같아요. 반면에 제라핌은 이 특정 시기에 줄 수 있는 영양제다 보니까 뿌리솔솔에 비해서 좀 쓰고 계신 분들이 적은 것 같은데, 요즘 제라늄들이 아주 잘 자라고 있잖아요. 그래서 딱 지금 주기 좋은 영양제거든요, 이 제라핌이. 그래서 오늘 이 뿌리솔솔과 제라핌 어떤 차이가 있는지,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. 영상 후반부에는 저희 댓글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기 바래요. 먼저 뿌리솔솔과 제라핌의 공통점부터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둘 다 관솔 농축액이 들어있다는 공통점이 있죠. 관솔 농축액은 저희 소나무 옹이에서 이 송진을 저희가 찐방식으로 추출해낸 그런 액인데요. 그 액이 뿌리 발근에 아주 좋습니다. 제라핌을 주시든 뿌리솔솔을 주시든 이 뿌리 발근 효과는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뿌리솔솔의 뿌리 발근 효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띄워드릴게요. 이 영상은 저희가 직접 테스트한 게 아니고 어, 만다 효소 영양제라는 다른 영양제랑 뿌리솔솔, 뿌리 발근 어, 실험을 한 건데요. 어, 내돈내산으로 실험하신 분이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영상 클릭한다고 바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밑에 재생 목록으로 추가되니까 미리 눌러두시고 이 영상 끝나고 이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런데 제라핌을 제가 왜 만들었느냐, 제가 처음에 꽃피우는 시간을 만들었을 때 이 아버지의 그 말씀을 기반으로 제품 라인업들을 생각을 했었거든요. 저희 아버지는 이 식물을 잘 기르려면 식물의 지하부인 이 뿌리를 살려주고, 지상부인 줄기와 잎에는 이 광합성 산물인 에너지원, 저희 따사로운 햇볕이죠. 이걸 뿌려주면 농약 없이도 식물이 잘 클 수 있다, 고품질의 작물을 생산할 수 있다 라고 늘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 두 가지로 제가 생각을 했었어요. 그런데 제가 이 사업을 운영하면서 어, 제라늄 키우시는 분들이 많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, 제라늄 키우시는 분들은 예쁜 꽃들을 많이 그리고 오랫동안 보고 싶어 하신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. 흔히 집을 꽃밭으로 만들고 싶어 하신다고 많이 들었거든요. 뭐 제가 제라늄 길러보니까 그런 욕심도 많이 들기도 하고요. 그래서 좀 더 이 꽃을 잘 피울 수 있는 영양제를 만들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런데 저희가 조사를 해보니까 좀 개화 촉진제나 그런 류들은 좀 에너지를 미리 끌어다 쓰거나 그런 인위적인 방법이 들어가다 보니까 소중한 제라늄 키우는 분들이 조금 꺼려하시는 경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여기에서 저희 아버지가 항상 말씀하신 걸 제가 또 떠올렸는데,
흐린 날이 많아지거나 또 턱없이 비료량이 많게 되면 에너지원이 부족하게 되면은 이 식물체는 자기 자신이 먼저 살아야 되겠다는 이 본능 때문에 이 오히려 생식 쪽으로의 영양분이 가지 않고 초세, 생장점 쪽으로 가기 때문에 딸기 잎만 무성하게 자라는 그런 농사가 됩니다.
식물을 억압하지 마라, 뭔가 인위적인 걸 하지 말고 충분한 에너지원을 공급해주면은 그 남는 여분의 에너지를 통해서 꽃을 피운다, 열매도 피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, 정말 이 건강한 꽃 피우는 거는 우리 제품이 딱 맞겠구나 싶어서 저희 아버지 회사에서 인성분을 늘리는 배합을 저희가 들고 와가지고 출시한 게 바로 제라핌입니다. 제라핌은 지금 주시면 딱 좋은데요. 저희는 여름 동안은 뿌리솔솔로 버텼어요. 어, 저희 말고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여름 동안 저희 뿌리솔솔로 제라늄들 많이 살렸다고 말씀 주신 분들이 많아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많은 분들처럼 평상시에는 이 뿌리 관리용으로, 그리고 흙관리 제재이기도 하죠. 이 뿌리솔솔을 주시고 지금처럼 막 폭풍 성장하면서 꽃도 피워낼 수 있는 시기에는 제라핌을 주시면 이 인성분이 이제 같이 공급되면서 꽃 피워내는 데는 인성분이 중요하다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. 근데 이 인성분은 이 엽면 시비로도 흡수가 잘 하기 힘들다고 해요. 이 뿌리로만 인성분을 공급해 줄 수 있는데 이 이동 속도가 워낙 느린 탓에 이 흡수하는 게 쉽지 않다고 하죠. 그래서 이 인을 흡수하는 데는 이 미생물의 도움이 많이 필요하고, 이 미생물을 키우는 데는 이 제라핌에 들어있는 관솔 농축액이 짱이니까요. 이번 기회에 한번 저희 제라핌과 함께 집을 꽃밭으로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. 제라핌의 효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다시 영상 하나 띄워드릴게요. 집에서 이 제라핌을 써서 제라늄을 키우고 계신 제라늄 고수님의 이 거실 정원을 소개하는 영상이랍니다. 정리하자면 이 제라핌은 지금 같은 시기, 가을이나 봄에 이제 꽃 피우고 싶으실 때 주시면 되고요. 평상시 여름과 겨울을 포함해서요, 는 이 뿌리솔솔을 주시면서 식물의 기초 체력을 늘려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어느덧 저희 제라핌이 출시 일 주년이 되었습니다. 꽃 피우는 거는 어느 정도 시기성이 있다 보니까 제라핌을 썼다 안 썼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이 소용량 버전도 이번에 출시를 했거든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일 주년 기념 이벤트를 안 할 수가 없겠죠. 이번에는 댓글 이벤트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번에는 댓글을 저희가 무작위로 추첨하는 게 아닌 내용을 보고 좀 저희에게 도움이 된 댓글 저희가 선정을 해서 드리려고 해요. 상품은 저희 제라핌 백 밀리리터를 드리려고 하고요. 댓글 내용은 평소에 가드닝을 하시면서 저희 제품들 이외에 어떤 제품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제품이 있으시면 그 이유와 함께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앞으로 저희가 나아가는 방향을 정하는데 큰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행복한 그리고 편안한 가드닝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!